틀리면 어떡해? 글 그림 김영진. 틀리면 어떡해? 으아! 그린이가 집에 들어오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왜 울어? 독서 골든벨에서 혜윤이한테 졌어. 오늘 학교에서 독서 골든벨을 했어요. 그린이와 혜윤이가 마지막까지 남았어요. 남자아이들은 그린이를 응원했고 여자아이들은 혜윤이를 응원했어요. 마지막 문제는 지각대장 존의 작가 이름은 이었어요. 그린이는 자신있게 답을 적었어요. 오늘 아침까지도 아빠랑 연습한 문제였거든요. 존 브렁이햄. 존 버닝햄. 존 버닝햄 아저씨 책은 이제 안 읽을 거야. 그린아, 결승까지 간 것도 정말 잘한 거야. 아빠가 그린이를 칭찬해 주었어요. 우리 그린이가 아주 잘했으니까 치킨 먹으러 가자. 그린이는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오늘은 받아쓰기 시험을 봤어요. 그린이는 5문제를 틀렸어요. 엄마랑 공부했는데도 말이에요. 5개밖에 안 틀렸잖아. 그 정도면 잘했어. 아빠는 1학년 때 받아쓰기 빵점 맞았어. 그린아, 우리 또 치킨 먹으러 갈까? 안 돼! 치킨은 100점 맞으면 먹자. 엄마가 말했어요. 그린이는 엄마가 미웠어요. 혜윤이, 민재, 민우는 100점 맞았어. 그린이는 50점. 그린이가 5문제나 틀렸어요. 어떡해요? 어떡해, 속상하겠다. 엄마도 속상할 거야. 아빠도 속상하지. 다음에 잘하면 괜찮아. 근데 다음에도 못하면 어떡해? 빨리 와서 공부해! 배가 아픈 것 같아. 조금 있다가. 이거 다 하고 갈게. 머리 아파. 30분만 있다가 하면 안 돼?
그린이는 시험 보기 전날부터 머리가 아팠어요. 아빠는 빵점만 아니면 괜찮다고 했지만 그린이는 틀리는 게 싫었어요. 틀리는 게 싫으면 열심히 공부하면 되잖아. 엄마가 말했지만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더 싫었어요. 이번에는 시험 시작 전에 공부한 걸 다시 한번 봐. 도움이 될 거야. 엄마가 그린이를 달래며 말했어요. 선생님, 그린이가 공책 보고 베껴요. 어제 공부한 걸 보고 있는데 재윤이와 경호가 소리쳤어요. 선생님은 시험 보기 전이니까 괜찮다고 했지만 그린이 얼굴은 빨개졌어요. 낚시가 맞아. 낚시가 뭐야. 또 틀렸네. 묶는다, 묶는다. 뭐가 맞는 거야? 닦는다 아니야? 아닌가? 닦는다가 맞나? 쌌다가 맞아. 아니야, 가방을 쌌다가 맞아. 1번, 6번, 8번 틀렸네. 3번이랑 5번도 틀렸어. 아닌가? 3번, 5번, 7번인가? 아니야, 다 틀렸어. 번호를 안 써도 혼나. 이번에도 100점 실패. 그린이는 이번에 세 문제를 틀렸어요. 그린아, 잘했어. 지난번보다 잘했으니까 치킨 먹으러 가자. 아빠의 말에 엄마도 웃었어요. 그린이는 초등학교에 오면서 시험이 너무 많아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한 달 뒤에는 그린이가 유치원 때부터 기다려온 시험이 있어요. 바로 국기원에서 보는 태권도 승품 시험이었어요. 그린이는 이번 시험에 꼭 합격하고 싶었어요. 형들처럼 멋진 품띠를 메고 싶었지요. 그린이는 태권도 연습을 열심히 했어요. 받아쓰기 공부는 하기 싫었지만 태권도 연습은 재밌었어요. 사람들은 평생 시험을 본대요. 정말이에요? 믿기 어렵지만 사실이야. 학교를 다닐 때는 물론이고 직장에 가서도 승진 시험이라는 걸 본다더구나. 전사로 태어나서 정말 다행이야. 그린이가 불쌍해. 시험이 다가오자 그린이는 토요일에도 관장님과 연습을 했어요. 저녁에는 아빠 앞에서 연습을 했지요. 아빠, 아빠도 국기원에 갔었어? 그럼 아빠도 어렸을 때 국기원에서 시험 봤었지. 아마 그린이랑 비슷한 나이였을 거야. 합격했어? 아빠? 당연히 합격했지. 여기 봐, 그린아. 여기가 국기원이야. 아빠가 겨루기 하는 사진 보이지? 아빠가 오래된 사진첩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어, 진짜네. 아빤 한 번도 안 틀렸어?
기억이 잘 안 나네. 몇 번 틀렸는데 심사위원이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린이는 아빠도 태경이도 한 번에 합격했는데 자기만 떨어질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자, 다음은 5장. 관장님이 5장은 안 나온대. 1장부터 4장까지, 그 다음 8장이랑 겨루기가 시험 범위야. 그래? 그럼 8장을 해보자. 아빠는 품새가 끝날 때마다 크게 박수를 쳤어요. 아빠, 시험 볼 때 내가 관장님으로 변했으면 좋겠어. 관장님은 절대 틀리지 않잖아. 아빠도 태권도장에 있는 관장님 사진 봤지? 나도 관장님처럼 격파도 잘하고 강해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관장님은 태권도 국가대표도 하셨대. 와, 대단하시다. 그런데 관장님도 처음 시험 볼 때는 엄청 떨렸을 거야. 그린이는 아빠의 말에 조금 안심이 됐지만 그래도 여전히 걱정이 되었어요. 그린이는 다른 친구들은 모두 합격하고 자기만 떨어지는 꿈도 꾸었어요. 드디어 국기원 시험날이 되었어요. 그린이와 친구들은 아침 일찍 태권도장에 모여 다같이 마지막 연습을 했어요. 그린이는 아빠 차를 타고 국기원으로 출발했어요. 그린아, 떨리니? 조금 떨리는데 괜찮아. 대단하다. 아빠는 어렸을 때 엄청 떨렸던 기억이 나는데. 아참, 시험 끝나면 관장님이 짜장면 사주신댔어. 꽃배기도 된대. 난 꽃배기로 먹을 거야. 와, 너 꽃배기도 먹을 수 있어? 당연하지. 꽃배기 세 그릇도 먹을 수 있어. 아빠와 그린이는 한바탕 웃었어요. 웃으니까 조금 덜 떨리는 것 같았어요. 국기원은 시험을 보러 온 아이들과 응원하러 온 가족들로 가득 찼어요. 그린이와 친구들은 표정이 굳어졌어요. 아이들을 둘러보던 관장님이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 긴장할 거 없어. 연습하던 대로 하면 돼. 시험 볼 품새를 추첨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린이는 어느 장이 나와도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아침에 마지막으로 연습할 때도 틀리지 않고 잘했거든요. 오늘 시험 볼 품새는 5장입니다. 심사위원이 발표하자 관장님과 아이들 부모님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5장은 안 나온다고 했잖아. 아이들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더 당황한 건 관장님이었지요. 한 달 동안 5장은 연습하지 않았어요. 관장님은 아이들에게 급하게 5장을 알려줬어요.
국가대표 태권도장 나오세요. 그린이네 태권도장 차례가 되었어요. 예전에 오장 연습 많이 했었잖아. 떨지 말고 침착하게 하면 돼. 관장님이 말했어요. 도망쳐! 울면서 도망쳐도 다 이해할 거야. 맞아, 관장님 때문이야. 네 탓이 아니야. 다 관장님 잘못이지. 품띠 따긴 다 틀렸어. 그냥 포기해. 창피당할 게 뻔해. 그린이 불쌍해. 열심히 했는데. 심사위원들 앞에 서자 그린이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그린이는 침착하게 오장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았어요. 차렷! 품새 시작! 심사 시작을 알리자 그린이는 차분히 품새를 시작했어요. 그린이와 현지, 서연이가 동작을 하는 동안 다른 친구들은 모두 엉거주춤 서 있었어요. 국기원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다음은 겨루기 시험이에요. 관장님이 겨루기를 할 때는 절대 웃지 말라고 했는데 상대편 태양이가 웃으니까 그린이도 웃음이 나왔어요. 하지만 웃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시험이 끝나고 국기원 앞에 모두 모였어요. 죄송합니다. 모두 제 잘못입니다. 아이들은 모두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제 잘못으로 그만. 관장님이 아이들과 부모님들 앞에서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이들도 같이 울었어요. 으아! 괜찮아요. 시험은 또 있잖아요. 울지 마세요. 그럼. 하필 오장이라니. 심사위원 너무해. 당신이 왜 울어요? 울지 마. 너도 울지 마. 집에 오는 길에 아빠가 말했어요. 우리 그린이 당황했을 텐데 침착하게 잘하던걸? 아빠가 얼마나 대견하던지. 갑자기 그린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린아, 왜 울어? 그린이는 잘했잖아. 관장님이 불쌍해서, 그리고 끝나고 짜장면 곱빼기 사준다고 했는데. 이제야 약속을 지켜서 미안하다. 그 대신 탕수육이랑 군만두도 추가다. 내 제자들아, 정말 자랑스럽다. 야호! 짜장면 곱빼기, 탕수육 만세! 만세! 군만두, 우와! 탕수육도 대짜로 만세!
틀리면 어떡해?